이 삼랑씨가 한 말이 제 말이 아니에요. 삼랑씨가 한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절대로 캄보디아에 투자하지 말라고. 모든 투자 금액은 다 캄보디아 정부 마피아 훈센의 통치자금으로 들어간다.
아, 그렇겠네.
를 얘기해요.
그렇겠네.
특히 캄보디아의 카지노와 이쪽 무슨 뭐 인프라 사업에 투자하지 말라고 싹 100% 훈센에 돌아간다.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예를 하나 든 게 있어요. 최근에 그 태국이랑 캄보디아랑 국경 분쟁 있었던 거 기억나요?
네.
서로 이제 그 전면전까지는 안 가지만 국지전 벌여가지고 많은 사람 죽었잖아요. 그게 왜 일어났게요? 카지노 때문이에요. 태국에서 패동탄이라는 당시 총리가 있었거든요. 동탄 얘기만 하면 가슴이 아파 진짜. 뭐예요? 이 패동탄 총리가 그 태국에서도 카지노를 합법화를 추진했었어요.
예.
합법화를 추진했어.
예.
그러면 훈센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야? 캄보디아로만 들어와야 되는 이 카지노 손님들이 태국으로 건너가게 생겼네. 지금 손님들 n분의 1로 태국에 빼앗기게 생겼네.
네.
하면서 요런 일련의 과정에서 국경 분쟁이 발생을 했는데 하이라이트가 있어요. 지금 몇 달 전에 태국의 패동탄 총리랑 훈센 당시에 그 총리는 요 훈센의 아들이잖아요. 저 옛 총리인 훈센과 전화 통화를 한 것이 공개가 됐어요. 이 녹취록이요.
뭐라고 지금 뭐 누구랑 누구랑?
훈센 전 총리랑 말이 훈센 전 총리지 실권자예요. 아들내미나 허수아비니까.
네, 네.
그리고 당시에 현직 태국 총리인 패동탄이랑 둘이 전화 통화를 한 게 녹취록이 공개가 됐어요.
아, 패동탄이 여성이었어?
여자 총리였어요.
네.
그 녹취록을 지금 여러분 그 유튜브 보면 그 들을 수가 있는데 일단 그 패동탄이라는 여자 총리가 태국 총리가 훈센에게 이런 말을 해요. 삼촌이라고 불러요.
오.
삼촌, 지금 우리 국경 분쟁한 거 제 뜻은 아니에요. 그 우리 군부에서 반국가 세력이 제 허락도 안 받고 캄보디아와 교전을 벌인 거예요. 삼촌께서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. 약간 달래요. 태국 총리가 훈센 전 총리를요.
네.
문제는 그 녹취록에서는 훈센 총리의 대화는 거의 안 나와요. 태국 총리 발음만 녹음했어요. 삼촌 걱정하지 말고 이건 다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삼촌 노여 푸세요. 한 개 녹취록이 공개가 됐어.
그걸 누가 공개해?
그 태국이 난리 났겠네.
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공개를 누가 했냐면 알려진 바에 따르면 훈센 전 총리가 자기의 측근들 80명한테 이걸 녹취록을 줬대요. 너희들만 봐라. 너희들만 볼 이 녹취록이요. 퍼져가 다 이게 유출됐는데 이게 태국에서 난리가 난 거야 지금. 뭐야 지금 우리 총리가 지금 매국노야?
아.
우리 군대를 보고 뭐 반국가 세력이라고 했어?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패동탄 총리가 지금 탄핵에서 쫓겨났어요.
아.
그래요.
쫓겨난 이유가 뭐냐면 이 패동탄 총리가 태국의 카지노 사업을 합법화 추진했거든. 그래서 훈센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얘를 패동탄을 날려야 돼요.
그래서 유출했구나. 아.
그래야지 카지노 사업을 다 우리가 먹을 수가 있으니까.
네.
그래서 어떻게 이걸 날리냐? 그래 전화가 왔다고 하니까 녹음하자. 띠 녹음한 다음에 이걸 몰래 유출한 거야. 하면 얘는 자동적으로 태국에서 탄핵이다.
예.
해서 패동탄이 날아가고 태국의 카지노 합법화는 물 건너가요. 이 정도로 무서운 사람이 훈센 전 총리와 그의 패밀리거든요. 그래서 아까 그 이 삼랑씨라고 하는 야당 지도자 지금 프랑스에 망명 가 있는 이 양반이 지금 우리나라 언론이랑도 인터뷰를 했는데 뭐라고 하냐면 이 말을 해요. 절대로 절대로 지금 ODA 이건 나발이고 캄보디아에 투자하지 말라고. 그 돈은 다 훈센 마피아 자금으로 들어간다.
예.
이걸 아셔야 된다 하면서 이 녹취록 얘기를 얘기한 거예요. 옆 나라에 있는 멀쩡한 총리도 날려버리는 것이 훈센 전 총리다. 무서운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 이 나라에 투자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마무리를 해요.